안녕하세요. 선화당 지니보살입니다. 기해년에 뱀띠분들 19살, 19살, 31, 43살, 55세, 67세 분들 기해년에 운세 좀 봐드리겠습니다. 일단은 참고로 이분들은 연월일시 따라 다 좀 틀려요. 그리고 일단은 올해 드는 삼재에다가 악삼재예요. 삼재풀이는 좀 하시고 해운년을 좀 새롭게 시작하셨으면 좋은 운을 받아들이셨으면 좋겠어요. 일단 19살 분들, 이분들은 학교를 다니시는 분들이잖아. 근데 학업에 조금 답답함이 밀려올 거야. 부모님한테 하고 뭐 가까운 절이라도 가시든지 해서 좀 공부줄에 조금만 심을 기울여셨으면 좀 좋겠어요. 그리고 일단은 19살 분들, 이분들은 친구로 인해서 조금 마음의 산란함, 또 누구는 이 학교를 가려고 정했는데 누구는 이 학교를 가려고 정했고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중심을 그냥 흔들리지 말고 중심 세웠으면 좋겠어요. 내가 가고자 하는 학교, 이렇게 해서 공부에 조금 심혈을 기울였으면 좋겠고, 31살 분들, 31살 이분들은 결혼운도 들어오고, 이분들은 결혼운도 들어오고 좀 여행을 떠나실 수 있는 그런 운도 들어와요. 근데 직장을 지금 다니시는 분들은 직장을 잠시 잠깐 이직을 하시려고 하시든지 변동을 하시려고 하시는지 조금 그러시는 것 같아. 그러니까 무술년부터 동지 섣달부터 그러시는 것 같아요. 이분들은 이동에 변동하셔도 돼요. 이동 변동하셔서, 그리고 또 경사스러운 일이라고 치자면 솔로분들은 결혼운은 들어와요. 결혼운은 괜찮아요. 괜찮고, 또 삼신이 또 들어오니까 이런 분들은 삼재라 하더라도 괜찮습니다. 그 대신 꼭 삼재풀이 하시고 좀 확인해 보시고 그러셔요. 그리고 43살 분들, 이분들은 좀 마음이 많이 심란해. 자손들로 인해서 좀 근심 걱정 등이 좀 많고, 또 이사를 옮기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집이 뜨니까, 성주가 뜨니까 좀 마음이 산란한 거야. 원래 터주지신이 산란하면 안땅 기주 마음이 산란하거든요. 그러면은 또 기주가 그러다 보면 또 자손들이 또 산란하니까 이렇게 올해 삼재라고 하더라도 이제 정월달에 들어섰으니까 이분들 좀 마음 잘 잡으셔야 될 거예요. 자손들로 인해서도 본인 스스로의 마음에서도 그렇고 또 직장으로도 내가 이동의 변동수는 들어온다마는 승진수는 아직까지 부족합니다. 승진수는 직장에 다니신 분들은 승진수는 아직까지 좀 부족해요. 그러니까 올해는 좀 돌다리를 두들겨서 간다라고 생각하셨으면 좋겠고 내가 지금 내 가정을 먼저 돌보는 시기라고 생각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사업하시는 분들은 또 사업장에서 조금 뭐 수금이 됐던 오다 따는 부분이 됐던 이런 부분에서 조금 좀 delay가 된다고 보여요. 그런 답답함을 좀 잘 풀어가셨으면 좋겠고 또 55세 분들 이분도 55세 이분들도 전체적으로는 일단은 괜찮긴 한데 삼재라 하더라도 전체적으로는 괜찮긴 하는데 일단은 금전에 약간의 답답함은 있어요. 금전의 융통에 대한 부분이 하고자 뭘 또 다른 지금 하시고 계시는 거를 내버려두고 또 다른 거를 무엇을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조금 아직까지 시기상조라고 봅니다. 금전에 조금 어려움이 보여요. 이분들은 이제 금전의 어려움을 이제 마킹 부분을 열어가면 되는 것이니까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되고 또 67분들 이분들은 성주운은 들어왔지만 우리가 77세 분들은 이제 마지막 이제 노제성주라고는 하는데 67세 이분들이 이제 노제성주나 마찬가지예요. 77세는 너무 이제 나이가 많으시는 거니까 67세 이분들은 마지막에 내 인생에 좀 한 번에 또 운이 요거를 마지막에 잡으셔서 이제 좀 후문까지 후문 좋고 말문 좋게 이렇게 살아가시면 되는 거니까 이분들은 좀 성주 운 좀 받으셔서 내가 문서가 있다 하고 내 집이 있다 하더라도 또 새 문서를 또 연달아 끈달아 또 잡으셔도 되는 형국이에요. 그러니까 좀 잘 잡으셨으면 좋겠고 지금 운이 자칫 잘못하면 좀 뜨는 형국이 돼버리면 내 집에 비가 새는 형국이 되니까 좀 참고하셔서 선화당을 찾아오셔서 상담을 한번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나 19살, 31살, 43살, 55세, 67세 이분들 뱀띠 올해 화이팅 하시고요. 드는 삼재 잘 막아가셔서 좋은 기운으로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